한국 시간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 십구 시 삼십사 분 남태평양 파푸아뉴기니에서 규모 육 점 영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어제 통가에서 규모 육 점 사 지진을 비롯해서 바누아투 라인에 놓여있는 나라에서 지진이 빈발하고 있다는 영상을 올렸는데 파푸아뉴기니는 빠져 있었습니다. 곧바로 파푸아뉴기니가 규모 육 점 영 지진으로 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미국 지질조사소에 의하면 지진의 규모는 육 점 영, 진원은 파푸아뉴기니의 칸드리안이라는 곳에서 서쪽으로 구십구 킬로미터, 진원의 깊이는 백구 킬로미터입니다. 진도는 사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파푸아뉴기니는 그다지 인터넷과 같은 통신이 발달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현지 상황이 전해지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파푸아뉴기니 역시 지진이 많은 나라입니다. 파푸아뉴기니에서 과거에 일어난 지진 목록입니다. 작년 이천십구 년 오월 십사일 규모 칠 점 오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목록을 보면 이곳은 큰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곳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할 점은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사이에 약 십오 년 동안 큰 지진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칠 년에 규모 칠 점 구 지진이 일어났고 이천십팔 년에는 규모 칠 점 오 지진이 일어났죠. 이때 개정 메르칼리 진도 계급으로 구의 진동이 있었습니다. 지진이 없는 바로 그 시기에 응력을 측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임계점을 넘어서게 되면 한꺼번에 에너지가 발산되면서 큰 지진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번에 일어난 지진의 위치를 보겠습니다. 천구백육 년에 규모 팔 점 영 지진이 일어났던 곳과 같은 장소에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어, 여기가 바누아투이고 여기에 통가가 있습니다. 이것이 호주판이고 여기에 태평양판이 있습니다. 호주판은 이 방향으로 이렇게 밀고 있고 태평양판은 이 방향으로 밀고 있습니다. 그 판과 판의 경계를 따라 해구가 만들어지고 해구를 따라 이렇게 많은 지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제 발생했던 통가 규모 육 점 사의 진원입니다. 이 붉은 선이 바누아투 라인이죠. 바누아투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파푸아뉴기니 규모 육 점 영의 진원입니다. 방금 전에 규모 사 점 팔의 지진이 있었네요. 인도네시아도 어제는 빠져 있었는데 방금 전 규모 오 점 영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그리고 대만, 그리고 일본으로 이어집니다. 이쪽은 오늘은 잠잠합니다.
바로 어제 이 채널에서 바누아투의 법칙을 얘기했죠. 뉴질랜드 부근에서 규모 육 점 영 이상 지진이 일어나면 수주일 내에 일본에서 같은 규모의 지진이 발생한다는 법칙이죠. 뉴질랜드에서 일본까지 바누아투 라인을 따라 지진이 연동된다는 주장입니다. 바누아투 라인은 태평양 불의 고리의 서쪽 부분입니다. 그런데 어제 통가에서 규모 육 점 사 지진이 일어났는데 즉각 파푸아뉴기니가 응답을 한 거죠. 지구는 매우 복잡한 시스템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의외로 단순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누아투의 법칙이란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이라 할지라도 지구 내부는 연결되어 있어서 한쪽에서 지진이 일어나면 다른 한쪽에서 연동된다는 가설입니다. 그러나 이 가설에 대해 본격적으로 연구하고 그 법칙의 진위에 대해 검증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